네, 안녕하세요. 주노준호입니다. 오늘은 국내 최대 규모 해외 양서류 전문 브리딩 센터에 방문을 했습니다. 저 개인적으로 제가 양서류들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저도 이 방문을 매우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요. 긴 말하지 않고 바로 어떤 모습을 하고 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대박. <laughs> 와, 지금 여러분 이게 다 팩맨의 종류고요. 팩맨 개구리의 특징이 여러 가지 색깔을 가지고 있는 그런 특징이 있기도 하지만 팩맨 자체도 종이 좀 다양합니다. 좀 이렇게 하나하나 종별로 소개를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예, 여기 앞에 보시면 이 종류는 Brazilian pacman이라고 해서 또 이름 그대로 브라질에서 기원한 팩맨이고요.
네.
원래는 팩맨 종류 중에서 가장 거대한 종류로 알려져 있습니다.
와, 진짜 크다. <laughs> 제가 봤던 브라질리언 팩맨 중에 지금 제일 거대한 것 같아요. 국내에 있는 브라질리언 중에 제일 크지 않을까요, 아마?
아마도 맞을 것 같습니다. 제가 한 1년 넘게 키워서.
와, 진짜 크고요. 지금 이 정도 사이즈입니다. 근데 반면에 또 조그만 친구가 하나 있어요.
예, 이 종은 Pacific pacman이라고 해서 팩맨 종류 중에서 가장 작은 종류이고요. 서식지는 페루에서 왔고, 굉장히 귀여운 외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퍼시픽 팩맨, 다 자란 퍼시픽 팩맨이죠?
예,
이렇게 보면은 확실히 옆에 있는 팩맨이랑 비교했을 때 굉장히 작습니다. 팩맨이 이제 어릴 땐 귀여운데 너무 거대하게 자라는 것 때문에 이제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런 퍼시픽 팩맨을 좀 데려가시면 부담이 덜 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우는 소리가 얘도 그렇게 크지 않나요?
예, 거의 쩍 소리가 굉장히 작습니다.
그리고 지금 옆에 있는 친구는 차코 팩맨이죠?
예, 이 녀석은 제가 한 2년 정도 키운 포닷 팩맨이고요.
아, 포닥 그린인가요?
예,
지금 보면 옆에는 또 이런 노란 아이들, 알비노죠.
예, 이 녀석은 알비노 포닷 암컷이고요.
포닷이라는 게 이렇게 점이 4개 있는 걸 포닷이라고 하는 거죠?
예, 이 녀석이 바로 옆에 있는 아이의 후손.
아, 그래요?
예, 예.
아, 얘가 엄마? 아, 이게 사무라이군요.
사무라이 블루는 원래 일본에서 먼저 개량한 morph이고요.
예.
이 특징이 일반 green morph와 다르게 블루색의 형태를 많이 띄어서 이렇게 붙여진 이름입니다.
와, 그리고 그냥 블루가 아니고 약간 민트빛이 나고 굉장히 색감이 진짜 오묘하네요. 이게 실물을 봐야 되는데. 이게 일반 알비노?
예, 이 녀석은 일반 알비노인데요. 이게 보이시면 원래 일반적인 팩맨들 같은 경우에는 이쪽 보시면 이 스팟 쪽이 이렇게 4개로 나눠져 있잖아요.
네네.
근데 이 녀석은 일자로 이어져 있어가지고 저희가 이 녀석들만 따로 이제 모아서 한번 개량해 보려고 모으고 있습니다.
아, 그러네요.
예.
와, 특이하다. 그리고 아까 살짝 봤지만 이 친구도 너무 이뻐요.
얘가 스트로베리.
예.
근데 지금 보니까 일반적인 색감은 아니고, 와, 이런 식으로 스트로베리가 나오네요.
예, 일반적인 스트로베리 같은 경우에는 그 베이비 때는 색상이 되게 빨간데 이게 성장하면서 예, 근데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계속 유지가 되더라고요.
알비노 되잖아요, 그냥. 야, 너무 이쁘다. 와, 그리고 거대한 친구 ornate 팩맨이네요.
예.
Ornate 팩맨 암컷 같아 보이고요.
예.
와, 진짜 크다. 지금 보니까 브라질리언 팩맨이 사실 야생에서 제일 크게 자란다고 알려져 있지만 사육상에서 키우는 거 보면 ornate가 거의 가장 크게 자라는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그리고 이 옆에 있는 애들 좀 특이한데요?
이 녀석은 팬텀 팩맨이라고 붙여진 morph이고요.
이게 좀 그린 팩맨 중에 이 색이 벗겨지는 애들, 이렇게 가생이나 이런 게 그런 애들 중에 이렇게 팬텀이라고 부르는데, 그리고 이게 브라운이죠.
예. 예. 브라운 팩맨은 그 야생의 일반적인 초코 팩맨과 가장 흡사해서 좀 와일드한 개체를 찾으시는 분들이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
사실 진짜 야생색이랑 가장 가까운데 오히려 이 애완 마켓에서 보기가 힘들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요즘 이 브라운이 굉장히 인기가 많더라고요. 얘도 이쁘네요. 얘는 아예 무늬가 없는 것 같아요.
예, 이 녀석은 no line 팩맨에 가장 근접한 녀석이고요.
네.
여기 보시면 일반적으로 이 four spot 같은 경우에는 그 4개의 빨간색 점이 있는데 이 녀석은 아예 그 점이 없어서 이름 자체도 no line으로 이렇게 붙여진 아이입니다.
오히려 일반 그린 뭐 이런 애들이 없네요.
예.
야, 진짜 특이하고 <laughs> 이렇게 알록달록합니다. 개구리가 이렇게 알록달록한 색이 나오는 거에 대해서 신기하실 것 같은데 어떤 약물을 쓰고 이런 게 전혀 아니고요. 자체 유전자 풀에 있는 돌연변이를 통해서 계속 개량을 해서 이런 색깔들이 나오게 되는 거죠. 이 여기 있는 팩맨들 같은 경우에 우리 프록패밀리님들께서 장기간에 걸쳐서 계속해서 번식을 해나가시는 종들이고 굉장히 이렇게 아름다운 morph들을 모으기까지 또 오래 시간이 걸렸다고 합니다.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팩맨이 이렇게 많으신데 사실 팩맨 사육을 어려워하신 분들이 꽤 있거든요.
예, 맞습니다.
어떤 좀 팩맨을 잘 키울 수 있는 팁이 있을까요?
팩맨 같은 경우에는 먹는 것도 많은데 그만큼 싸는 것도 많아서 이 청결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틀에 한 번씩 꼬박 청소를 해주기 때문에
와, 이 많은 양을 이틀에 한 번씩 청소를 하신다고요?
예,
모두 전부 개구리 전체 개구리 다, 전부 다?
예, 맞습니다.
와, 대단하시다 진짜. 아, 지금 여기는 white tree frog이 있네요.
예, 보시면 blue foam white tree frog이라고 해서
네, 와, 뚱뚱하다. 아, 너무 귀여워요 진짜. 와, 오, 살도 잘 쪘다. White tree frog 같은 경우에 사실 tree frog류 중에 가장 많이 키우는 개구리 중 하나고, 호주종이랑 그 인도네시아 종이 있는데 얘는 호주종 같은데요.
예, 맞습니다.
멍청하게 생긴 외모가 또 이제 굉장히 매력 포인트고요. 살찔수록 얘네가 이렇게 주름이 지잖아요.
예.
그래갖고 여기 나중에 막 너무 뚱뚱해진 애들은 막 처지기도 하고 먹성도 좋은 편이고.
먹성은 tree frog 종류 중에서 가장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와, 이게 지금 팩맨 올챙이들인가요?
예, 맞습니다.
와, 지금 프록패밀리님들께서 번식하고 있는 올챙이들을 <laughs> 보고 계시고요. 지금 보니까 벌써 올챙이부터 이렇게 색이 알록달록하게 나오네요.
예.
프로글렛이네요.
예.
앞다리가 나온 아이들. 와, 지금 보니까 여기 버제 frog들이 이렇게 많이 있네요.
이 녀석들은 저희가 1년 전에 따로 수입을 해서 1년 이상 축양시킨 버젯 frog이고요.
와, 대박. <laughs> 진짜 얘네가 약간 그 감자떡 개구리라고.
예, 맞습니다.
와, 진짜 못생긴 그런 <laughs> 개구리긴 한데 사실 이렇게 실제로 보면 너무 귀엽고요.
예, 번식이 어렵다 보니까 저희가 자체적으로 그냥 아예 대량을 수입을 해서.
프록패밀리는 성공을 하셨잖아요.
예.
그 혹시 그럼 성공한 결과물들 볼 수 있나요?
예. 여기 보시면
에이.
이게 한 16일차 된 버젯 프록 올챙이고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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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버제 프록, 프로글렛을 이렇게 진짜 저 처음 봤어요. 와. 아직 꼬리가 남아있네요.
예.
올챙이 테일도 못생겼네요.
예. 여기 보시면 벌써 개구리가 돼가지고 이렇게 활동하는 아이들도 있거든요.
와, 귀엽다. 픽시프록도 있네요.
네, 맞습니다. 이 녀석은 수컷 2마리고 저 녀석은 저렇게 작은 아이는 암컷이고요.
제가 아직 손을 안 씻었기 때문에. <laughs> 와, 진짜 크다. 그 되게 순하네요, 얘도.
예.
와, 이렇게 근데 무섭게 생겼다, 얼굴이. <laughs> 그 남미 브라질에 있는 골리앗 frog이 유통되는 경우가 거의 없기 때문에 실내에서 키울 수 있는 개구리 중에 사실 제일 거대한 종이죠, 얘네가.
예. 예, 맞습니다.
지금 이쪽에 또 양서류들이 있고요. 오, 지금 뭐 거대한 친구가 하나 나옵니다. 와, 뭐야?
이 녀석은 giant marine toad라는 종류이고요.
와,
가이아나에서 온 친구입니다.
정말 큰데요?
예, marine toad 같은 경우에는 전 세계에서 가장 거대한 두꺼비 종류이고요.
지금 보면 이렇게 거대합니다. 오, 가면 안 되죠? <laughs> 뛰는 거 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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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진짜 크다.
이게 크기는 커도 생각 의외로 엄청 순해가지고 물거나 이러진 않습니다.
<laughs> 강아지 같아요.
예.
이거 목줄 묶어 갖고 다녀도 되겠는데?
예, 그래서 실제로 해외에서도 인기가 굉장히 많은 종이고요.
사실 이제 두꺼비는 피부가 좀 두껍고 다른 양서류에 비해서 피부가 두껍고 튼튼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잡아도 얘네가 거의 상처를 입지 않고요. 손 봐. 손이 되게 딱딱해요.
예, 피부가 두꺼워서 이게 만지면 뭐 개구리 만지는 느낌이 아니라 무슨 뭐 악어 가죽 만지는 느낌?
그래요, 진짜.
예.
와, 가죽이 진짜 딱딱해요.
지금 왼쪽에 보이시는 사육장에는 토마토 프록이 있고요.
아, 대박. 토마토 오래간만에 보네요.
예, 요즘 많이 귀해져서
저런데 혹시 안에 들어가 있나요?
예, 여기 보시면 사육장마다
<laughs> 와, 대박. 꽤 많네요.
예,
와, 두꺼비가 또 있네요.
옆에 있는 종은 일본에서 온 미야코 토드라는 종류의 두꺼비고요.
아, 미야코 토드요?
예, 미야코 섬에 서식한다 해가지고 이렇게 붙여진 것 같습니다.
저는 처음 봤어요. 사실 제가 양서류 중에 유일하게 관심이 없는 게 두꺼비인데 <laughs> 토드 종류는 관심이 크지 않은데 얘는 너무 귀엽네요.
예.
지금 뭐 이 정도로 손바닥 반 정도 되는 소형종이고요. 아, 사육 난이도는 괜찮나요?
사육 난이도는 전 개구리를 통틀어서 가장 쉽다고 보면 됩니다.
와, 그래요?
예.
와. 예, 합사에도 막 싸우지 않나 봐요.
순해서 합사에도 뭐 그렇게 큰 문제는 없는 것 같습니다.
이쪽에도 뭐가 있나요?
아, 이쪽은 앞으로 수입 올 종류를 지금 세팅을 미리 해놓은 거고요.
아, 그거 진짜 좀 수입이 또 새로 온다면서요.
예, 이번에 많은 종류의 개구리들이 들어옵니다.
굉장히 많은 또 그동안 좀 보기 힘들었던 양서류들이 이번에 프록패밀리님께서 또 수입을 하신다고 하니까요. 양서류 관심 있으신 분들은 그 소식을 기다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아래는 어떤 아이들이 있죠?
지금 아래 수조에는 저희가 2년 정도 키우고 있는 Malaysian horned frog이라는 종류의 개구리고요.
와, 대박!
예, 이 녀석은 인도네시아에서 온 아이들입니다.
사실 얘도 어떤 저도 개인적으로 로망종이거든요. 근데 얘네가 사육 난이도가 좀 있더라고요.
예, 일반적으로 좀 저온에서 서식하는 성향이 매우 강해가지고
암컷이 2배 이상 커지는 종이고요. 아, 너무 이쁘네요. 얘네가 이제 나뭇잎을 진짜 좀 닮은 그런 친구들이고요. 외관은 굉장히 진짜 카리스마 있고 제일 특이한 개구리 중 하나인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진짜 정말 좋아하는 개구리고요. 타이거 살라만다가 있네요.
예, 저희가 이 사육장에 7마리의 타이거 살라만다를 키우고 있고요. 수컷 4마리에 암컷 4마리, 암컷 3마리를 키우고 있습니다.
우와. 와, 맞네. <laughs> 다 성체네요.
예.
얘네가 먹성이 진짜 좋아요. 봐봐요. 물라고.
물어. <laughs> 사실 근데 얘네가 이빨이 없어갖고 물려도 아프진 않더라고요.
사람한테 겁이 없어서 이렇게 손으로 그냥 막 따라올 정도로 굉장히.
그러게요. <laughs> 와, 지금 보니까 여기 팩맨들이 이렇게 같이 있어요?
예, 지금 베이비 같은 경우에는 팩맨은 그 동족 포식이 많아서 그 합사를 하면 안 되는데 이게 성체가 되면 이게 서로 인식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동족 포식을 하는 일이 없습니다.
와, 저는 진짜 사실 팩맨은 개인 사육을 해야지만 된다고 알고 있었는데 성체 팩맨들, 얘네 다 사무라이 블루 같은데요.
예, 맞습니다.
사무라이 블루들을 또 합사를 해서 키우시고 계십니다. 팩맨 좀 대량으로 키우시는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와, 진짜 프록패밀리님 같은 경우에 두 분이잖아요.
예, 맞습니다.
그래서 제 프록패밀리님들이라 그래야 될 것 같은데, 우리 프록패밀리 사장님들 같은 경우에 현재로서는 진짜 국내에서 가장 많은 수의 양서류들을 번식하고 계시는데, 혹시 뭐 올해 어떤 추후 향후 목표 같은 게 있으실까요?
올해 같은 경우에는 뭐 기존의 팩맨들이나 뭐 버젯프록 같은 대중화된 그런 양서류를 번식을 했는데요. 앞으로는 진짜 좀 희귀한 종류들의 양서류들도 수입을 하고 양서류 매니아 분들한테 좀 대중적으로 많이 알리고 싶은 그런 기회를 가지고 싶습니다.
정말 좋습니다. 사실 양서류 같은 경우에 전 세계적으로 점점 야생에서 서식지를 잃어가는 종들이 많기 때문에 실제로 이렇게 인공적으로 양서류를 브리딩하는 게 굉장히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일이거든요. 아, 진짜 프록패밀리 앞으로의 행보도 제가 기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예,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버짓이에요?
네.
와, 뭐 이상하게 울어.